안녕하세요. 우유하라의 신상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우유하라의 이은주입니다.
자, 오늘은 커피 우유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커피 우유. 커피 우유 좋아하세요?
좋아하죠?
저는 싫어요. 아니, 커피는 커피대로 마시고 우유는 우유대로 마셔야지.
<laughs>
이걸 섞어놓으면 어떻게 해.
음.
난 짬짜면도 싫어요. 어.
그래요.
짬짜면이 양이 반이야.
음.
짜장 하나 먹고 짬뽕 하나를 다 먹어야지. 어? 난 짬짜면 싫어.
저는 같이 먹어서 좋은데. <laughs> 커피도 마시고 우유도 마시고.
아, 사람마다 각자 다르군요.
그렇죠.
이 다름을 인정하는 것도 정신건강에 좋은 거죠.
아, 그럼요. 중요하죠.
어, 그렇습니다.
네. 네.
우유하라에 여러분들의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.
어, 자신이 겪고 있는 약간의, 약간의 그 정신적인 문제, 어, 지금 아래 보이는 요 자막 보이시죠?
음. 네.
요 이메일로 보내주세요.
네. 네네.
아, 본인의 사례를 안 보내주셔도 돼요. 주변 사람, 옆에 사람의 사례를 보내주셔도 돼요.
음. 음.
원래 정신병은 다 옆 사람 걸로 보이거든요.
네.
어, 나는 정상이고 다 옆 사람만 이상해. <laughs> 자, 오늘 온 사연은요, 여성분이 보내주셨네요.
네. 음.
여성분. 아유, 또 내가 또 빙의를 해서 또 해야지. 어, 자, 아이고, 선생님, 애비복 없는 사람이 남편 복도 없다는 말은 저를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.
네. 네.
저는 올해 쉰을 넘긴 오 학년 일반입니다. 일찍 결혼해서 아들 둘 낳았는데 나름 현모양처가 제 꿈이었거든요. 아이고, 그래서 그냥 남편이 뭐라고 말만 하면 복종하고 따랐습니다.
음.
제 친구들만 봐도 저 같은 여자는 없어요. 아버지 일찍 돌아가셔서 그 정이 그리워 남편을 아버지다 생각하고 살았거든요. 그런데 결혼 전에는 자상하던 남편이 점점 변하는 거예요.
음.
선생님 어때요? 결혼 전하고 결혼하고 변했어요? 안 변했어요?
변했죠.
어떻게?
이렇게 남편한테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?
음.
그, 잘, 하, 아니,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말 잘했어요.
지금 여러분 이게 지, 진실을 말하려면 이게 힘든 거야.
진실을 말하려니까 어, 힘들어요.
힘들어. 어.
그래서 잘했는데 그거를 또 잘 못했어요.
음.
그러다가 다시 어, 정신 차리고 다시 잘하게 되는 그런 시기랍니다.
계기가. 아, 그렇군요.
네, 네,
그 이분과 똑같을 것 같아요.
음, 네네,
저도 결혼 전엔 잘했어요. 근데 결혼 후에는 좀 못하게 되더라고요. 우리 와이프도 마찬가지예요.
네네, 음,
결혼 전에는 허리가 이십삼이었는데 지금은
<laughs>
아이고 아이고, 사연으로 다시 돌아가서.
네,
그런데요, 솔직히 이제와 생각하니까 우리 남편은 변한 게 아니라 제가 그 남자의 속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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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남들에게는 잘하는데 자기 식구에게는 엄청 못하는 그런 타입이에요.
음,
아들 둘 낳았다고 그랬잖아요. 이 아들 둘한테도요 엄청 엄청 엄하게 합니다.
네네,
그래서 아들 둘도 아유, 지 아빠 보기 싫은지 빨리 독립을 해서 나가서 지금 잘 살고 있어요.
음, 음,
남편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아들에게 받을 줄 알았는데 둘 다 지 애비를 닮아서 그런지 정이 없더라고요.
음, 음,
정이. 이제 텅 빈 집에 남편과 둘이 살다 보니까 더더욱 감옥처럼 느껴집니다. 일단 말이 없어요. 말이.
음,
남들에게는 그렇게 자상하고 농담도 잘하는데 저에게는 명령과 지시 외에는 말을 안 합니다. 뭐라고 제가 대꾸라도 하면 눈을 쑥 쑥 불안입니다.
<laughs>
물론 남들이 있을 때는 엄청 자상한 척하죠. 어, 이거 내가 쓴 거가 나야? 이거 나 아니야? 이거 우리 마누라가 사연 보낸 거 아니야? 우리 마누라가? 어? 나도 사실은 남들이 있을 때 마누라한테 잘했거든요.
네.
집에 들어가면 사실은 아이고, 하여튼 어쨌든 아이고, 이 타는 속은 아무도 몰라요.
네.
이대로 살아야 하는 건지 앞으로 창창한 세월이 남았는데 딴 길을 알아봐야 되는 건지.
네.
그러나 경제적 능력이 없으니 뭐 별반 대책도 없긴 합니다.
음.
그런 제가 너무 한심해 보여요, 선생님.
음.
아, 이런 여자 많이 있겠네. 응. 우리 집에도 한 명 있어.
<laughs>
우리 집에도. <laughs>
네.
그럴 때 커피 우유 한 잔 하세요.
네. 욕심이 좀 많을 수 있다는 거죠. 내가 사례자분이.
누가요? 사례자분이?
네.
아,
처음에 아, 이분이 아버지가 일찍 여의셨다면서요.
네.
그래서 아버지 같은 남편을 원했던 거예요.
그렇죠.
의지를 하고 싶었던 걸 거예요. 그래서 의지가 되는 그런 남자분을 선택을 하신 거죠. 처음에는 아버지 같고 내가 또 의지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살다 보니까 아, 아버지 같기만 한 것보다 애인 같은 남편이 좀 필요했던 거죠.
음.
그래서 애인 같은 남편이길 원했는데 남편은 계속 아버지인 거죠. 어, 거기서부터 불만이 쌓이기 시작한 거죠. 불만이 쌓이면서 이제 남편한테 내가 무언가를 해줘야 될 상대가 아니라 내가 뭔가 기대하는, 뭔가 바라는 그런 상대로 바라보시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또 친구 같은 남편이 또 보이는 거예요.
음.
아버지 같은 남편, 애인 같은 남편, 친구 같은 남편. 세 종류의 남자를 한 남자한테 원하는 거죠.
자, 그러면 이제 해답 나왔습니다.
<laughs> 네.
이제 세 명의 남자를 만나면 되겠네. 어?
네.
각각.
네. 그거를 실현하려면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겠죠.
아니, 이게 무슨 상담이야? 불륜 조장 방송 아니야?
<laughs> 네. 사자 한 마리하고 인간 한 명이 있습니다. 싸우면 인간이 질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겠죠.
우리 집에선 내가 지겠네요.
음. <laughs> 아, 그러세요?
와이프는 사자고 난 인간이거든요.
<laughs> 그러세요?
우리 마누라는 막 백화점 가서 저것도 사자 이것도 사자 정말 무서워요.
음. 뭐, 네.
<laughs>
근데 사자 두 마리, 인간 두 명이 있으면 인간이 이길 확률이 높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
어떻게요?
어, 왜냐하면, 어, 인간은 서로 협력해서 지혜를 창조해내서 음.
사자가 둘인데?
무언가를 만들어낼 거라고 여러분들도 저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. 부부는 일 플러스 일, 이가 아니라요. 이 플러스 알파입니다. 그 알파의 시너지, 알파를 얼마만큼 크게 만들어내느냐는 그 두 분이 어떤 마음으로 협력하느냐죠. 내가 그동안에는 받는 것만 어, 원했다고 한다면 그거 이제 버리시고요. 상대한테 내가 그 사람이 원하는 거, 그 사람이 더 기대하는 거, 그런 부분들을 이제부터 헌신해 주는 거죠. 사실 봉사하시는 분들 보면 어떻게 저런 마음으로 이렇게 행복하실까. 근데 우리도 같이 실천하면 어떨까 싶고요.
그 말씀 중에 갑자기 떠오르는 부부가 있어요.
네. 아, 어, 그래요. 음, 음, 네네.
제가 친하게 지내는 피디분이신데 사모님이 근처 병원에서 그 돌아가시기 직전에 분들을 이렇게 돌봐드리는 그런 헌신을 하세요.
네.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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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뭐 너무 좋은 일을 하시는 거죠.
이 코로나 위기에서도 병원 출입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 두 분 관계는 아주 편하고 참 이상적으로 보이더라고요.
어, 그분은 벌써 이제 타인들에 대한 사랑으로 실천하고 계시는 거잖아요.
어.
음.
이은주 원장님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걸 싫어하세요?
음. 아, 저는 이렇게 저 관심 이렇게 가져주는 걸 상당히 좋아하고요.
구체적으로. 그러면 나한테
뭐, 난 저한테 이렇게 뭐 사랑을 표현해 주는 거 이런 걸 되게 좋아하죠.
아 그러면 남편분이 어머 오늘 머리 이쁘다.
음. <laughs> 네. 음.
어머 야 속눈썹 봐. 야 성냥개비 세 개는 올라가겠어.
<laughs>
제가 좋아하는 거는 제가 말 안 해도 눈치로 알아채주는 걸 제일 좋아해요. <clears throat> 그럼 벌써 아 목이 마르구나.
음.
그럼 이제 차 같은 거나 이렇게 우유 같은 걸 탁 갖다 주면 너무 좋아하고 딱딱 말 안 해도 해줄 때 그게 제일 좋아요.
아. 아. 그게 굉장히 <laughs> 위험한 거거든요, 교수님.
아 그래요?
왜냐면 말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죠? 근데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짜증나서 아, 넌 왜 몰라?
네.
그 얘기를 참 많이 해요.
음. 아, 그런 분들을 제가 이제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. 내가 왕 같은 전지전능한 그런 사고가 좀 강하신 거예요. 내 마음을 네가 다 헤아려서 맞춰주기를 바라는 거거든요.
저희 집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하셨나요? 우리 집에선 제가 왕입니다.
<laughs> 네.
네, 왕이에요. 어, 정확히 꿰뚫어 보셨네.
네.
네.
네. 내가 원하는 거를 상대한테 말해주는 거까지는 해주셔야 되는 거죠.
음. 음.
소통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거, 그러니까 대화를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관찰과 응시가 사실 되게 중요하긴 합니다.
음.
네.
그래서 저도 조금씩 변하려고 노력하는데 제일 먼저 노력한 게 화장실 변기 뚜껑.
아, 그러시군요.
어.
아, 네.
예전에는 보고 나면 올려놓은 상태로 그냥 놔두잖아요.
그, 음, 그렇죠.
요즘은 제가 볼일을 보면 내려놓거나 아니면 또 이제 앉아서 또 이제 조용히 어, 처리하든가.
음, 어, 네. 음, 네.
그것도 저의 노력입니다.
엄청, 그럼요.
예.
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노력하실 때 또 배우자분들께서 그거에 대해서 알아차려 주는 게 되게 제일 중요해요. <laughs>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네, 인정받으면 강화가 되거든요.
맞아. 그 얘기를 한번 해주면 또 하고 싶더라고.
어, 내가 어, 더 존중받는 것 같고 당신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아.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네, 우리 집이 조금 더 더 행복해지겠죠?
음. 그래서 저희는 행복을 위해서 어, 티셔츠를 하나 샀어요.
네.
어, 잘 때 이렇게 입는 티셔츠인데 등 뒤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전화번호 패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
음, 이게 뭐- 음, 음, 음,
그래서 아, 뒤에 긁어. 아니야, 그 아래 아래. 그 얘기 안 해도 돼요.
어, 구 번.
구 번, 구 번, 육 번. <laughs>
좋은 티셔츠네요. 네.
근데 살다 보니까 좋아하는 게 같은 관계보다 싫어하는 게 같은 관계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는 서로 좋을 땐 조, 좋은데 싫어하는 거를 서로 하면은 아주 그냥 극도로 더 사이가 멀어지더라고요.
어. 네. 네.
근데 둘 다 싫어하는 게 같으니까 좋아요.
음, 원래 싫어하는 게 같으면 연대감 또 동지의식이 생기거든요.
음, 맞아.
<laughs> 네.
그래서 우린 지금 서로 연대의식이 생겼나 봐. 우리 아들을 싫어하거든. 어, 저놈 자식 게임만 해?
아, 그래요?
막 이러면서 둘 다 아들을 싫어합니다.
어.
<laughs> 그래서 요즘 어, 부부 사이가 좋아졌나 봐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 잘해.
그리고 또, 아, 윗집.
네. 음.
윗집도 같이 지금 싫어하고 있어요. 아유, 왜 이렇게 쿵쿵거려?
왜요?
막 이러면서. 예.
어, 윗집도 <laughs> 연대가 있네요.
<laughs>
네, 갖고 있는 감사함에 대해서, 어, 실천을 해보면 좋아요. 우리가 인지행동치료 자꾸 말씀드리는데 생각을 바꿔서 행동을 바꾸는 거거든요. 행동을 바꾼다면 생각도 바꿔줄 수 있는 거니까요. 이게 중요한 게 시각화하는 거예요. 감사하는 병을 하나 만드는 거죠.
이런 병이요?
예, 네.
어.
그래서 남편도 보게 이렇게 예쁘게 메모지를 붙여놓는 거죠. 그래서 내 남편에 대해서 감사하는 병이에요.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남편에 대해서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넣는 거죠. 아, 하루에 하나씩 넣다가 정말 어느 날인가 너무나 하나도 마음에 안 들고 다 꼴보기 싫을 때 그때 하나 이제 병에다 꺼내 보는 거죠. 음. 마음이 많이 이렇게 사그라들 것입니다.
그럼 남편도 꺼내볼 수 있나요?
미움이. <laughs> 그럼요. 남편이 꺼내보면 얼마나 감동적이겠어요?
아. 음.
그죠? 꼭 몇 번째 적었다고 좀 적어주세요. 칠월 이십구일 이렇게 적고서 첫 번째. 왜냐? 그게 백 번째 쌓일 때가 있잖아요.
음.
뭐뭐뭐 번째라는 그 멘트가 굉장히 동기부여 강화가 되거든요.
음. 마음의 치유가 되겠네요.
그렇죠.
아, 이게 은행하고 똑같네요. 돈이 좀 풍족할 때 은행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뺐잖아요.
음, 그렇죠.
어.
기억은 사라지지만 적은 것은 음, 사라지지 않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효과, 퍼포먼스도 계속 이렇게 실행하시면 어, 좋습니다. 아이와 함께 참, 참여해도 가정교육에도 좋아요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여러분의 사연을 어, 상담받고 싶은 사례를 요 아래 보이는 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어, 우리 이은주 원장님께서 아주 속 시원하게, 그리고 요런 식으로 병, 어, 요건 좋은 팁인 것 같아요.
네, 대한민국의 모든 여성분들은 다 남편을 조금 더 지금보다 더 사랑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어, 우울증을 유머로 극복하라, 우유하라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